안녕하세요, YG입니다. 이미지를 복사하고 이동 툴에 대해서 좀 배워볼까 하는데요. 그리고 이미지 확대하거나 축소하고 어떠한 이미지를 복사하는 걸 배우기 전에 일단은 화면이 지금 엉망진창인데요. 이 화면 초기화하는 것부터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을 초기화하려면은 자, 우측 상단에 에센셜이라고 써져 있는 부분이 있는데, 자, 이 부분을 클릭을 하게 되면은 하위 메뉴가 나타나고요. 그 아래쪽에서 세 번째에서 Reset Essential이라는 게 있는데, 얘를 클릭을 해주면은 포토샵의 기본으로 바뀌는 거예요. 자, 클릭해 볼게요. 자, 포토샵 기본으로 바뀌었습니다. 자, 그리고 왼쪽에 툴박스는 저는 이제 그 툴박스를 펼쳐 놓은 게 좋은데, 이거 취향에 따라서 이제 맞춰 놓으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옵션 바를 초기화하는 방법도 알아야 되는데요. 브러쉬를 지금 사용을 하려고 하는데, 이게 브러쉬 사용하면 이렇게 그림이 그려져야 되는데, 보니까 이 옵션 바가 이게 많이 바뀌어 있어요. 예. 뭔가 이제 작업을 하면서 이렇게 옵션을 이제 변경을 하기 나름인데, 이 옵션에 대해서 이제 초기화를 하려면은 어이구. 자, 이 부분. 자, 이 부분에서 마우스 오른쪽을 클릭을 하셔야 되겠고요. 자, 마우스 오른쪽을 누르게 되면은 두 개의 메뉴가 나타나는데, Reset Tool이라는 것과 Reset All Tool이라는 게 나와요. 자, 지금 그 Reset Tool 같은 경우는 지금 브러쉬 툴을 선택을 하고 있기 때문에 브러쉬에 대해서만 옵션을 초기화한다는 버튼이고요. 그리고 Reset All Tool 같은 경우는 툴박스에 있는 전체 툴에 대한 옵션을 변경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모든 툴을 옵션에 대해서 초기화를 시키려면은 아래에 있는 것을 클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초기화를 할게요. 자, 초기화를 하니까 이제 그림을 그릴 수가 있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초기화하는 거 정도는 알아두셔야 돼요. 이미지 복사하는 것을 알아보도록 하겠는데, 일단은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진은 두 개가 필요한데, 두 개를 한꺼번에 오픈하려면은 컨트롤 키를 눌러서 다중 선택을 하시면 되겠어요. 자, 열기 눌러서 확인해 보시면 되겠는데, 일단은 이 두 개가 오픈이 됐으면 이제 제목 표시 줄에 파일이 두 개가 있어요. 예.
비행기라는 것과 하늘. 자, 이 두 개의 이미지 같은 경우는 제가 블로그에 따로 첨부 파일로 이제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복사하는 방법은 이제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은 이제 단축키를 이용을 해서 이제 복사하는 것부터 해보도록 할 건데요. 일단은 이 비행기 이미지는 레이어가 하나고요. 단축키는 이제 컨트롤 A부터 눌러주시면 되겠는데, 컨트롤 A 단축키는 전체 선택 단축키예요. 화면상에서 이제 전체가 선택이 된 건데, 이 바깥 경계 부분으로 이렇게 깜빡깜빡이는 게 보이죠. 예. 자, 복사를 하려면은 컨트롤 C를 누르시면 되겠고요. 자, 그럼 화면이 이제 복사가 된 겁니다. 자, 그리고 복사한 것을 붙여 넣으려면은 하늘을 클릭해 두시고 컨트롤 V 누르면은 아까 복사했던 게 붙여넣기가 되는 개념인데요. 레이어도 이렇게 하나 생겼죠. 예. 자, 이런 식으로 이제 단축키를 이용해서 복사하는 방법이 있고, 자, 그리고 이동 툴로 이용을 해서 복사를 하는 방법이 있는데, 지금 선택이 되어 있으니까 컨트롤 D 누를게요. 선택 해제. 자, 이동 툴을 이용해서 복사를 하는 방법은, 자, 이동 툴은 이렇게 이미지를 이동시키는 툴인데, 그냥 자기 화면 자체에서는 복제가 안 돼요. 이 화면상에서 이제 하늘 이미지가 전혀 보이지 않기 때문에 복제가 안 되는 건데, 이 제목 표시줄에서 이렇게 꾹 누르고 이렇게 제목을 띄워 넣으면은 화면 이제 제목을 이제 분할시킬 수가 있는데, 이런 식으로 이제 비행기 이미지와 하늘 이미지를 이제 같이 볼 수가 있다면은 이동 툴을 이용해서 꾹 누르고 하늘 쪽으로 이제 갖다 놓으시면은 마우스 포인트 우측 하단에 플러스 모양이 나오는데요. 이 하늘이라는 이미지에다가 이 비행기를 복사하겠다라는 개념이죠. 예, 이런 식으로 레이어도 하나 생겼어요. 자, 이런 식으로 자기 파일 자체에서는 이런 식으로 이동 툴은 이동만 되는데, 혹시나 자기 파일 자체에서 이 비행기가 여러 개 나타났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이제 복제를 하려면은 단축키로 Alt키를 누르시면 되겠는데, 마우스 포인트가 두 개로 바뀌었어요. 예, 원래는 이런 모양인데, 예, Alt키 누르니까 이렇게 두 개로 바뀌네요. 클릭하고 들어가면은 자기 화면 자체에서 이런 식으로 복제가 됩니다. 당연히 레이어도 하나 생기고요. 예. 자, 이런 식으로 Alt키를 눌러서 복제를 할 수가 있고요.
자, 제목 표시줄을 아까 띄워 놓아서 이렇게 따로 분할이 돼서 이동이 되는데, 이것은 아까와 같은 상태로 다시 올려서 붙여 놓으려면은 그쪽 라인에서 이렇게 딱 갖다 놓으면은 경계 라인에서 파란색 선이 생기는데요. 아까 초기처럼 이렇게 기본 상태로 이제 붙여 놓을 수가 있고, 자, 꾹 눌러서 이렇게 띄워 놓을 수가 있습니다. 예. 요 방법 정도는 알아두셔야 되겠죠. 이제 얘는 좀 필요 없을 것 같으니까 꺼둘게요. 자, 저장은 no. 하나는 좀 지워 볼게요. 하나는. 예. 이미지를 확대를 하려면은 이 돋보기 툴을 이용을 하면 되겠는데, 자, 돋보기 툴을 클릭해 놓으니까 돋보기 툴에 이제 플러스 모양이 있어요. 예, 확대를 하겠다라는 거고요. 클릭하면은 이렇게 한 단계씩 확대가 되는데, 제목 표시줄에 200%라고 나와 있네요. 자, 클릭을 하면 한 단계씩 300%. 자, 클릭하면 400%. 자, 100%씩 한 단계씩 이렇게 확대가 되는데요. 다시 축소를 하고 싶으면은 Alt 키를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마우스 포인트 모양이 마이너스 모양으로 되고요. 축소가 되겠어요. 자, 꾹 누르고 드래그를 하면은 지금 오른쪽으로 드래그하고 있는데 조금씩 확대가 되고 있고요. 꾹 누르고 왼쪽으로 드래그를 하면은 이렇게 축소를 시킬 수가 있습니다. 독특하네요. 예. 오른쪽으로 이동을 하면은 확대가 되고, 왼쪽으로 이동을 하면은 예, 축소가 되는데, 그것이 얘가 체크가 돼 있어서 그런데요. 예. 체크를 해제를 해 놓으면은 꾹 누르고 드래그 하면은 선택 영역처럼 뭔가 화면을 지정을 할 수가 있고요. 이렇게 어떠한 특정 부분만 확대해서 볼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그 위쪽에 보니까 2040 픽셀, 2040%만큼 확대가 되어 있는 거고요. 다시 이제 원본 크기인 100%로 돌아오려면은 또 Alt키 눌러서 신나게 누르는 게 아니라 이쪽에 돋보기 툴을 더블 클릭하면은 원본 크기인 100%로 돌아와요. 한 번씩 클릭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확대를 하는 이유는 정밀하게 작업을 하기 위해서 있는데, 자, 브러쉬를 좀 사용을 할게요. 이 경계 라인을 좀 따라 그려 볼게요. 확대를 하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정밀하게 어떠한 작업을 할 수가 있는데, 일단은 확대가 많이 돼서 비행기의 꼬리 부분만 나왔는데 이쪽이 더 이상 이제 칠하지 못하겠네요. 자, 이때는 이제 그 손바닥 툴을 이용을 해서 화면을 이동을 시키면 되겠는데요. 뭐 이게 클릭하고 이렇게 드래그해서 이동시켰다가 뭐 또 그리고 그런 식으로 이제 작업을 하는 것보다 손바닥 툴 같은 경우는 스페이스바를 누르면은 언제나 손바닥 툴로 바뀌어요. 그리고 나서 클릭하고 드래그해서 이동을 시키면은 화면 전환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어서 그릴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손바닥 툴을 누르면은 언제나 이런 식으로 화면 전환 시킬 수가 있고, 또한 이제 손바닥 툴을 더블 클릭을 하게 되면은 100% 화면은 아니고요. 작업하기 딱 좋은 크기로 화면이 알아서 지정이 되는데, 지금 145%네요. 예. 자, 이 돋보기 툴 더블 클릭하는 것과 손바닥 툴 더블 클릭하는 거는 이제 개념이 서로 틀리죠. 자, 이런 식으로 오늘 배운 게 화면을 초기화하고 옵션을 초기화하고 그리고 이동 툴을 이용해서 복사하고 단축키를 이용해서 복사하고 그리고 이제 브러쉬를 이용을 해서 뭔가 확대해서 뭔가 정밀하게 좀 경계 라인을 따라 그리는 작업을 했는데, 이것들이 이제 기본이, 지금 처음 부분들은 이제 대부분 기본 사항들이기 때문에 모르고 가면 안 되고 이제 뭐 알아들었다고 해서 그냥 넘어가지 마시고요. 충분히 연습을 좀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도록 할 거고요. 예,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